안 아프게 사망이 나오자. 화이팅, 화이팅.
생일 축하합니다.
어떻게 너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.
세상에 첫 숨을 쉬는 너에게 아빠가.
어떻게 너를 안아주지 않을 수가 있겠어.
너 옷에 이미 다 똥 묻었어. 아니, 똥 너무 많이 썼어.
매일매일 아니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해.
뭐, 뭐.
너 없이 아름다운 노래 부를 수가 있겠어.
이거 내려가.
선물처럼 너를 만났던 팔월의 어느 오후, 세상 모두 아름답던 그 순간을 난 기억해.
이쪽에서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.
이른 아침 문틈 사이로 소곤소곤 제잘되는 소리,
우와. 아, 잘 사네.
그 작은 손을 뻗어 내 볼을 만져주며 바보 같은 눈물이.
우와, 해결한다. 오. 우와. 우와.
어떻게 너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. 어떻게 너를 안아주지 않을 수가 있겠어. 매일매일 아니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해. 너 없이 아름다운 노래 부를 수가 있겠어.
뭐야? 음.
Yeah, yeah. 넘어질지도 몰라. 아주 캄캄한 밤이 다가와 조금 늦더라도 천천히 일어서렴. 둘이서 꼭 안아줄게.
그 어떤 무엇이 더 귀할 수가 있겠어.
손 빨개졌어.
세상 그 어떤 것이 아름다울 수가 있겠어.
쪼물딱 쪼물딱. 미역무침이다, 미역무침. 어, 어.
음, 음. 매일매일 아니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해.
재밌어? 오.
너 없이 아름다운 노래 부를 수가 있겠어. 너 없이 아름다운 노래 부를 수가 있겠어.
우와!
아, 음, 음. 아빠, 아, 아빠도 엄마. 잘 자, 스게리. 엄마가 하늘만큼, 땅만큼, 우주만큼 사랑해. <laughs> 음, 음, 엄마. 음, 음.